그 숙소에서 서울에서 할 때 머리가 무슨 큰 망치로 맞는 것처럼 그렇게 그냥 띵하더라고요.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 법일스님, 우리가 그때 뭐 돈이 있습니까? 뭐 있습니까? 개혁 때 돈도 내야 되고 뭐 하고 해야 되는데 법일스님하고 나하고 몸으로 뛰어가지고 몸으로 뛰어서 우리 그 대신 그 당시에 이제 우리 법일스님이나 나는 그 명함을 내놔봤자 본사를 죽일 리는 없고 개혁회의에서 우리 은사이신 동국당 일타 대종사님을 모시고 주시를 주지시를 일을 그분을 하시라고 하면 도망갔어요. 그냥 어디로. 해인사도 주지하시다 삼 일 만에 그냥 도망가셨습니다. 다른 분이. 그런 분이 안 는다고 하는 걸 내가 치료감에 가서 밤새도록 상자들 많이 만들어 놨어요.